안녕하세요, 최실장입니다. 여러분, 세상에 싸고 예쁜 옷은 있을까요? 잘 찾아보면 있습니다. 우리 딱 한 벌로 해결할 수 있는 원피스, 우리 직원들이 플랫폼별로 이렇게 쫙 골라놨어요. 그래서 싸고 예쁜 애들 삼만 원대 이하 아이들로 한번 보겠습니다. 지그재그 한번 보겠습니다. 잠깐, 이거 처음부터 이거 이러기야? 삼만 구천팔백 원이면 그냥 이백 원 빠진 사만 원이잖아. 자, 일단 결론부터 얘기하면 아웃입니다. 사실 이렇게 고급스럽지도 않고 정말 마네킹 같은 몸매 아니고서는 이거 참 옷 입기 애매해요. 어, 요것도 아웃할게요. 이거 그냥 약간 벙벙하게 편하게 입기는 좋겠으나 라인 자체가 그렇게 매력을 끌어올리기가 쉽지 않아요. 그냥 자칫 잘못 입으면 그냥 정말 벙벙해 보이거나 막 편하게 막 입은 것 같은 그런 아이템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것도 아웃하겠습니다. 이거 롱 버전은 비추고요. 요거 숏 버전은 오버사이즈 자켓 같은 거 쭉 걸치고 워커든 뭐 이렇게 뭐 chunky한 뭐 신발이든 이런 거 신으면 그 뭐 힙한 그런 감성은 낼 수 있을 것 같아요. 여기 옆에 이렇게 스트링으로 돼 있어가지고 허리 라인도 좀 조이고 하면서 입을 수는 있겠습니다. 아, 그리고 안에 여기 이렇게 뻥 뚫려 있는 거 부분도 어느 정도 이렇게 닫혀 있네. 그냥 휘뚜루마뚜루 편하게 입기에는 괜찮다. 근데 요거 세탁 후에 변형이나 이런 건 어떨지 모르겠습니다. 나쁘진 않다. 그냥 비타 코튼 원피스 삼만 삼천 원. 어, 심플하고 그냥 미니멀하네요. 요거 괜찮네. 다만 요 암홀 부분이 되게 깊게 파여가지고 여기에 이제 top 같은 거 입지 않으면 맨살이 보일 텐데 아예 대놓고 예쁜 속옷 보이게 입을 수도 있겠다. 미니 원피스죠? 요거는 패스할게요. 이게 전체적으로 세틴 소재니까 약간의 광택감도 있는데 타이트하고 짧고 슬릿까지 있단 말이야. 이거 잘못 입으면 왜 야시시 할 수 있는데 이 야시시함을 보완해주기 위해서는 고급스러움이 있어야 되거든요. 이거 조금 그 부분에서 좀 아쉽습니다. 자, 요거 그 아웃입니다. <laughs> 요렇게 또 등 파이고 이렇게 하는 거는 사실 요런 데가 잘 맞아줘야 돼요. 애매하게 이게 지금 뜨고 그렇잖아요. 어, 패스. 이게 또 옷 안 보여주고 이것도 이 밥 먹는 걸 왜 이렇게 찍어댄 거야? 아, 이거 패스. 이거 아웃입니다. 프릴 잡아놓고 한 부분이 지금 요 빳빳한 면으로 이렇게 해놓으니까 저기 하진 않고, 아따 식당 사진 엄청 찍어냈네. 요것도 지금 가격을 보니까 백 원 빠진 삼만 원대입니다. 요거 그냥 미니 원피스인데 그냥 심플하네요. 과한 요소가 있는 것도 아니고 전반적으로 그냥 깔끔해서 요런 원피스 찾는다 하면은 요거는 뭐 오케이. 자, 린넨 꼬임 원피스 어디 봅시다. 뭐 전체적인 라인이나 디자인은 깔끔합니다. 어디 오피스룩에 입기에도 뭐 단정하고 깔끔하고 뭐 나쁘지 않다. 뒤에 포인트가 이렇게 있네요. 앞에 부분은 또 깔끔해요. 뒤에 뭐 이렇게 고무줄이나 이런 부분 처리된 부분도 막 날림으로 하지는 않았어.
괜찮아요. 라이크유 뭐 원피스들이 뭐 다 대체적으로 합격이네. 근데 요 아이는 불합격. <laughs> 디자인 자체가 그냥 너무 그냥 편하게 막 입는 옷 같아. 말이 좋아 원말 웨어지 그냥 잠옷 같아 그냥. 자, 베니토. 여기가 좀 feminine한 옷들 많이 나오는데 랩 형태의 원피스고 되게 그냥 심플하죠? 근데 요런 저지 소재가 그렇게 고급스러워 보이지는 않아요, 사실. 어, 그냥 심플한데 여기 좀 절개가 있고 약간 A로 떨어져. 원피스 단독으로만 입으면 그렇게 매력 있을지는 잘 모르겠어요. 어, 요거는 그냥 바지랑 이렇게 입어야 예쁠 것 같아. 자, 한 벌만 이렇게 입자 그러면 차라리 이렇게 애매하게 여기 절개 있는 것보다 그냥 이렇게 통으로 떨어지는 게 낫겠어요. 근데 요거는 이제 여기서 끈을 묶는 거네요. 뭐 끈 조절이 그러면 내 맘대로 된다는 소리니까 not bad. 자, 삼만 구천 원, 이제 거의 사만 원대 가까운데 이거는 그냥 본 순간 아웃입니다. 우리가 왜 공주공주한 옷들 있잖아요. 그런 옷들은 취향을 굉장히 많이 타요. 한마디로 너무 공주공주한 옷은 좀 오글거린다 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그거를 커버하려면 퀄리티가 맞춰줘야 되거든. 그래야 공주공주한 옷인데 오 예쁘다라고 이게 되는 건데 폴리 쉬폰의 모든 프릴 마감을 또 다 인터로크로 이렇게 해버렸잖아요. 이런 마감까지 약간 이렇게 저렴하게 쳐버리면 그렇게 멋있어 보이진 않을 겁니다. 이 원피스는 재밌네요. 끈 민소매 레이어드로 돼 있는 이 부분의 소재감도 나쁘지 않아요. 가슴 큰 친구가 입으면 요, 여기를 이렇게 드러낸 것 같아서 깜짝 놀라긴 하겠다. 근데 뭐 디자인적으로나 뭐 이런 거는 나쁘진 않습니다. 자, 어, 요거는 딱 봤을 때 어, 컬러감이 예쁘네 했는데 아, 요 스트링의 위치가 조금 애매하다. 이게 가슴이 큰 사람이 입으면 이게 이렇게 좀 올라오면서 배 있는 데나 이런 데 좀 부해 보일 수 있고, 이렇게 마른 친구가 입기에는 이 부분이 허리선의 밸런스가 좀 애매해요. 이렇게 레이스 있는 원피스들, 요거의 관건은 레이스의 퀄리티입니다. 이런 레이스는 역시나 좀 싸 보일 수 있어. 이런 레이스는 저기 종합시장 가면은 이렇게 이만한 롤로 얼마에 이렇게 파는 약간 그런 느낌. 아, 근데 이게 좀 볼라 그러는데 왜 죄다 원피스만 안 입고 뭐 이렇게 걸쳐 입고 앉아 있고 해가지고 옷을 못 보게 해. 결국은 가디건 벗은 컷은 하나도 없어. 얘는 여기가 되게 독특하죠? 한복의 동정 부분을 뭔가 이용한 halter neck처럼 보이죠? 이것도 역시나 어깨 라인을 보려 그러는데 다 가디건으로 덮고 있어요. 디자인 자체는 뭐 유니크합니다. 다른 데서 이렇게 흔하게 찾을 수 있는 부분은 아니어서 요거의 점수는 주겠습니다. 요런 체크 집업 원피스, 이런 체크와 그러면 지퍼도 약간 터프한 느낌을 주는 디테일이잖아요. 그래서 약간 펑크 룩이나 요런 거 즐기시는 분들이 뭐 여기 초커하고 가죽 자켓 같이 입고 막 하면서 요런 룩들 이용할 수 있을 거예요.
약간 청순하고 feminine한 그런 거 즐기시는 분들 뭐 나쁘지 않다. 일단 모델이 입고 있는데도 되게 타이트해가지고 요 엉덩이랑 Y존이랑 엄청 티나. 사이즈 풀이야. 이거 사사 반까지만 입을 수 있다. 오도 못 입어 이거. 요거는 아웃할게요. 요거 자모피스 꾸무리 해가지고 약간 요런 뭐 아일렛이나 펀칭 들어가는 요런 원피스들 많이 있죠? 다른 거랑 같이 이렇게 입었을 때 역시나 여기에 디테일이 가장 많이 보일 거예요. 거기 디테일이 이렇게 좋지는 않아. 어, 요거는 약간 이제 요런 프린트나 요런 것들이 힙한 듯 색감이 말랑말랑해서 약간 feminine한 듯? 요거는 여러 가지 연출이 가능할 것 같은데 잠깐만, 이 어깨끈, 어깨 갑자기 프릴은 뭐야? 갑자기 나타나는 프릴은 뭐야? 어, 아 이게 어깨 끈 부분이 쉬폰 프릴로 돼 있네. 차라리 블랙을 쓰지 말고 딴 컬러를 썼으면 좋았어. 약간 따로 노는 것 같아. 음, 어, 이렇게 웨스턴 무드로 이렇게 연출하거나 뭐 할 때 나쁘지 않네요. 그리고 한여름에는 왜 조개나 비즈 목걸이 같은 거 해가지고 보헤미안 스타일로 연출하기도 괜찮을 것 같아요. 자, 아이린 원피스. 근데 이거는 오히려 키 큰 친구들보다 키 작은 친구들이 더 예쁘게 소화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게 키 큰 친구가 입으면 자칫 짤똥해 보이는 느낌이 있을 것 같아. 음, 요 가슴 요런 데 스티치로 장식한 게 크게 하는 거 아니야? 약간 올라와 줘야 되는 거 아니야? <laughs> D컵에 맞췄나? <laughs> 나쁘지 않습니다. 요런 잔잔바리 꽃무늬 요런 원피스 찾으시는 분들 많죠? 요게 또 체형 고민인 분들한테 그렇게 나쁘지 않을 거예요. 왜냐면 여기에 이렇게 셔링이 있어서 이렇게 셔링을 잡아놨기 때문에 요 아래에 살짝의 낙낙하게 떨어질 거거든요. 허리 라인은 뒤에서 잡으면 되는 거고, 그게 싫다 하시는 분들, 배 나오신 분들도 여기 가운데 이렇게 셔링 잡아놓은 것 때문에 여기에 여유가 조금 있을 거거든요. 그래서 뭐 이렇게 크게 체형에 구애받지 않습니다. 그리고 소매 부분도 여기가 이제 너플너플 하는 거라서 여기 또 우리 팔뚝 다 덮어주고, 어, 요렇게 또 벙벙한 원피스들 요즘 이렇게 많이 입는데 요거 괜찮네. 요거 오히려 여기 그냥 고무줄에 자글자글한 요 디테일이 이건 아예 그냥 디자인적으로 확 들어간 거라서 차라리 요게 낫습니다. 요 페이즐리 요거는 아웃이에요. 일단 이 페이즐리 자체가 약간 정점은 이미 찍었어. 약간 이제 그 유행에서 약간 내려가고 있는 거고, 요 스트링 요 허리 라인 있죠? 안 묶자니 너무 벙벙하고 묶자니 그 라인이 조금 위치가 애매합니다. 자, 요 스티치 린넨 원피스 요것도 나쁘지 않네요. 일단 이렇게 카라가 크면은 또 약간 얼굴 작아 보이는 효과 있고, 그 다음에 우리 뭐 키장녀이거나 귀여운 이미지 갖고 있는 분들한테도 잘 어울릴 것이고. 자, 비스트의 원피스 요런 거 이런 식으로 레이어드 이제 많이 하는데, 오, 어디 요거는 아, 처음부터 디테일 컷 보여주니까 너무 고맙다. 가자, 사자. 어, 처음부터 디테일 보여주고 간다는 거는 어, 숨길 게 없다는 거예요.
자, 요 원피스도 어, 뭐 나쁘지 않아요. 단독으로 입었을 때는 그냥 약간 또 무심한데 이렇게 더 걸쳐 입기도 좋고, 요것도 스타일링을 예쁘게 해놨네. 어, 오케이. 자, 셔츠 원피스. 셔츠 원피스 잘못 사면 이 맛도 저 맛도 매력 없거든요. 요거는 어, 삼만 육천 원인데 요 카라 부분이 조금 크기나 이런 것들이 조금 애매해요. 요 카라 보니까 좀 아쉽다. 아웃. 어, 요 뒷모습 요 사진은 너무 예쁜데? 세틴 원피스 뭐 광택감은 나쁘지 않아요. 은은한 광택감에 요 뒤에 요렇게 잡아놓은 요런 것들이 요것도 오케이. 자, 세틴 원피스 살 때 주의할 게 이런 거야. 지금 요 원피스 같은 경우는 지금 광택감 보이죠? 이게 그러니까 우리가 세틴 원피스라 그러면 뭔가 실크의 고급진 광택감을 기대하는데 공단 <laughs> 같은 세틴인데 공단 하면 느껴지는 그 느낌 있죠? 너무 번떡이는 요건 아웃입니다. 개인적으로 저는 너무 바람막이 아니라 이렇게 변형된 디자인을 좀 좋아하거든요. 요거 이렇게 스포티하게 애슐레저 룩으로 입기 괜찮으니까 뭐 이런 거 좋아한다 그러면은 뭐 나쁘진 않다. 자, 그 다음에 여기 얼룩말 원피스. 벌써 밑단 요 바느질부터가 눈에 들어온다. 뭐 가격도 워낙에 뭐 만 원대라서 퀄리티는 기대할 수 없을 것 같고, 이 무늬가 좋다 하면은 사십시오. 군더더기 없이 깔끔한 이런 미니 원피스, 이런 거야말로 마감이나 이런 게 되게 중요한 거거든요. 군더더기 없습니다. 그리고 보니까 자체 제작이야. 자체 제작을 했다는 거는 전체적으로 이제 반응이 좋고 그러니까 많이 팔리는 것들을 이제 자체 제작하는 거거든요. 잘 모르겠다 하면 자체 제작은 크게 실패는 없을 것 같아요. 홀터로 원피스 일단 목 있는 부분 디테일 뭐 크게 나쁘지 않고요. 뒤에 뭐 파임도 뽕 뚫린 것이 어 요거 나중에 휴양지에서 비키니에다가 이렇게만 입어도 참 예쁘겠다. 음, 오케이. 자, 요런 베이비돌 원피스 같은 미니 원피스 많이 찾죠? 요거 뭐 컬러감도 예쁘고 일단 뭐 면 소재라서 뭐 나중에 꼬기 꼬기 뭐 다림질할 때가 일이겠지만 뭐 요거 자체로 봤을 때는 컬러감이나 디자인 뭐 요런 절개 위치나 이런 것들 나쁘지 않습니다. 자, 이너뮤트 요거는 사실 뭐 딴 거 말고 프린트가 다 하는 거죠. 요런 또 힙한 감성 찾는 부분. 근데 여기 보니까 여기 안에 말아박은 부분이랑 끈처리 여기가 사실 되게 중요한데 깔끔해요. 괜찮다. 음. 자, 비카라 롱 원피스. 요거 딘딘님 같은 분들이 참 요런 거 옷 소화 잘하던데. 어, 요런 거 뭐 좋아하는 분들은 뭐 말리지 않겠어. 아, 이만 오천 가격은 괜찮네. 요 핀턱이 쫙 잡혀있는 요거, 음, 뭐 요것도 나쁘지 않습니다. 어, 가격 대비 잘 나왔다. 자, 얘도 약간 또 힙한 감성으로 또 입는 거죠. 어디 보자. 망사로 돼 있고 약간 요 전체적인 색감이나 이런 것들이 이제 밀리터리 무드도 나고 하잖아요. 이거는 뭐 흔히 파는 스타일은 아니니까 요런 거 즐기시는 분은 그냥 사도 괜찮겠어.
에이블리 한번 들어가 볼게요. 에이블리는 저희가 담아놓은 것 중에 저가 순으로 한번 보겠습니다. 만 오천구백 원. 롱 원피스인데 앞에가 그냥 반을 갈라가지고 확 터버렸네. 소재가 시어하기 때문에 안에 속옷 받쳐 입거나 이런 것도 좀 애매하긴 할 것 같은데, 특히 여기 가슴 있는데 요거 있죠? 요거 날라리 처리해놨거든요. 인터로크? 되게 싼 티나. 이거 그냥 싸지만 패스. 요런 거는 그냥 특히 요 프린트 자체를 포인트를 넣을 수 있으니까는 요런 거는 요 가격에 뭐 사서 이렇게 all black 입을 때 이렇게 프린트 넣거나 뭐 요런 거는 괜찮네요. 요거는 오케이. 셔츠 원피스인데 뭐 치렁치렁 긴 버전도 아니고, 그리고 소매 부분도 사실 이렇게 딱 맞게 이렇게 하면은 팔뚝 두꺼워 보이고 이러는데, 요거는 팔뚝 부분 라인도 이렇게 퍼져가지고 상대적으로 팔도 얇아 보이고 이만 원이면 뭐 살만하다. 꽃 원피스네. 내가 기본적으로 허리 라인 고무줄로 이렇게 해놓은 거를 안 좋아하기는 해요. 그것도 사실 이렇게 고급스럽진 않거든. 근데 이제 그 부분을 벨트 같은 거를 해가지고 이렇게 좀 처리할 수 있는 부분이라면은 그거는 괜찮아요. 이런 거는 마른 친구들이 입어야 돼. 왜냐면은 이렇게 라운드도 이렇게 높이 올라와 있고 소매 라인, 어깨 라인 딱 맞으면서 이렇게 딱 여기서 끊어지잖아요. 일단 내 팔뚝살이 있어서 여기가 둥글다 하면은 일단 여기서는 아웃입니다. 그리고 뭐 마감이나 이런 제천 허리끈 요런 모든 처리가 싼 거 그냥 딱 요 가격대 같아. 자, 요 블랙 원피스 뭐 레이어드 하거나 뭐 다른 거랑 같이 입어도 스타일링에 아주 유용하니까 뒤에 스모킹 처리했고 뭐 나쁘지는 않은데 여기 끈 있는 데가 이렇게 복잡스럽냐? <laughs> 저 좀 더 심플한 게 있을 것 같아. <laughs> 그리고 심플한 거 나왔네. 요거는 여기 겨둥이 있는 사람 곤란합니다. 여기 아무리 굉장히 좁잖아요. 어, 겨둥이 있고 팔뚝 굵은 사람은 일단 패스인데 날씬한 사람은 뭐 입으십시오. 요거는 오케이, 살만하다. 이런, 이런 룩 즐기시는 분들은 요거 살만합니다. 그리고 뭐 이만 사천 원인데 어디 크게 뭐 이렇게 싼 티나는 요소가 있지 않고서는 뭐 십만 원대에서 샀다 그래도 뭐 그렇게 보일 수 있을 것 같아요. 요런 또 미니 원피스 뭐 약간 청순한 듯 귀염하고 뭐 아일렛 요런 디테일도 있어서 뭐 나쁘지 않습니다. 요것도 뭐 괜찮네. 니트 스트라이프 원피스. 자, 이렇게 그냥 딱 봐서 한눈에 봤을 때는 예쁜데 이제 요런 거 이제 디테일을 좀 봐야지. 아주 세세한 디테일을 안 보여주는구만. 자라에서 오만 구천 원에 팔던 거를 지금 이 가격에 세일해서 팔 것 같은 느낌이에요. 그러니까 이 가격에 매우 살만하다. 심플한 시커먼 원피스 커팅이 있어서 이런 게 이제 또 약간 또 한 끗 차이를 올려줄 수 있는 요소잖아요. 관건은 요 부분의 디테일 퀄리티야. 일단은 이렇게 전체적으로 한눈에 봤을 때는 나쁘지 않습니다. 요거 뭐 가격 조금 더 줬다 그래도 괜찮겠어. 어, 니트 원피스. 바지 레이어드 해도 괜찮을 것 같고, 뭐 정 나중에 질리면 <laughs> 식탁에 깔어. <laughs> 그거 같다. 그 중국의 그 아, 치파오 같은 약간 느낌이 나. 그래서 좀 동양적인 무드를 내고 싶다 하면은 뭐 요거 재미삼아 입을만 하겠네요. 음, 요거는 반반인데 무늬가 과하지 않은데 이게 반반인 것만으로도 이미 뭐 되게 유니크하네. 여기에 그냥 블랙 뭐 자켓 같은 거 툭 걸치고 그냥 막 입게 해도 괜찮네요. 홀터 데님 원피스 가격 대비 그냥 이렇게 봤을 때 뭐 그렇게 나쁘진 않은데? 데님은 근데 소재에서 실패할 일은 크게 있지는 않죠? 뭐 나쁘지 않습니다. 몸에 완전히 타이트하게 쫙 붙겠는데? 그 밑에 또 쉬폰까지 대져 있네. 이거는 아웃. 요 쉬폰이 너무 좀 치렁치렁한 느낌 나서 쿨한 무드를 내기에는 쉬폰이 걸리적거리고, 편하게 입자니 이 전체적인 게 너무 쫄쫄해서 좀 걸리적거리고 막 그럴 것 같아. 이런 블랙 원피스는 일단 기본인데, 아, 전체 라인은 잘 뺐는데 여기가 너무 아쉽다. 요거 이 고무줄인 것 같은데? 우리가 보일 때 사실 여기 뭐 레이어드 하거나 했을 때 가장 보이는 게 여기잖아. 여기 디테일이 너무 아쉬운데? 전체 라인은 오히려 이쁜데. 음...
벨트도 준대요.
벨트도 준대? 어, 사? 회사 갈 때 입어도 너무 수녀복 같다. <laughs> 약간 지금, 지금 이게 보다가 이렇게 입은 거 보니까 갑자기 너무 단정했어. 아, 근데 이거는 내 취향에 있어서 그런 겁니다. 이게 단정, 심플하고 이렇게 단정한 거 즐기시는 분들은 뭐 살만하다. 벨트도 주면 뭐. 아, 요거는 우리 실버진이 좋아할 만한 약간 feminine하면서, 그치? 근데 요거 조금 뭐가 이렇게 뭐가 약간 아쉽지 싶었더니 허리선 요렇게 라인 뺀 부분이 길어. 그치? 허리가 길어 보여. 디테일 아무것도 없이 라인으로만 승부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아웃. 어, 땡땡이 원피스. 특히 요 허리 라인을 요렇게 잡아놓은 요 절개가 귀엽고, 이런 거는 근데 자주는 안 입, 이게 되게 세니까 자주는 못 입을 거 아니에요? 근데 자주 못 입는데 이런 땡땡이를 꼼데가르송 같은 데서 사게 되면은 비용을 많이 치러야 되지만, 이게 재미삼아 이렇게 해가지고 한두 번씩 이렇게 입는 거는 괜찮을 것 같아. 요거는 뭐. 자, 요 원피스, 요 네이비 요 원피스는 어, 그냥 기본템으로 갖고 있기 괜찮네요. 라인을 만들어 입거나 그냥 풀러서 입거나 어디 레이어드 하거나 뭐 이리저리 괜찮을 것 같습니다. 여기 끈 요런 마감이 조금은 아쉬운데 이 가격을 생각하면 뭐 나쁘지 않다. 오, 그냥 이렇게 딱 한눈에 봤을 때는 괜찮아요. 심지어 가격대도 이 정도면은 착하게 나왔는데? 이너 원피스도 주네. 오케이. 삼만 천 원이면 완전 괜찮은데? 오륙만 원대 이상 불러도 뭐 나쁘진 않을 것 같은데?
아, 이거 패스. 여기 모델이 입고 있는데도 벌써 여기 이렇게 뜨고, 여기 이렇게 했을 때 여기 허리 부분 뜨고 패스할게요. 요것도 괜찮네. 어, 요렇게 이 니트 실 자체가 그렇게 얇은 게 아니어서 이거는 뭐 가을까지도 레이어드해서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우리 셔츠 쓰는 그런 소재인 건데 좀 애매하다. 요 언밸런스 된 부분에 그 라인 떨어지는 거랑 네크라인 요런 마감이 조금 우글우글한 것이 음, 패스. 굉장히 feminine해서 요런 스타일 좋아하시는 분들은 뭐 나쁘지 않겠어요. 오케이. 아, 이거는 그냥 봄이 물씬 느껴지는데? 요 반팔 저지 원피스는 뭐 심플한데 이게 슬릿이 쫙 있어가지고 멋떨어지네. 와, 이것도 군살 없는 사람이 입을 수 있겠다. <laughs> 군살 있는 사람은 어. 어, 요거는 블랙도 그렇고 베이지도 그렇고 이런 식으로 레이어드해서 이렇게 뚝뚝 입는 거잖아요. 심지어 사계절 뭐 다 입을 수 있고, 뭐 슬랙스 같은 거랑 잘 또 매치하면 오피스룩에도 약간 재미나게 입을 수도 있겠다. 아, 내가 이 옷이 있습니다. 예전에 제가 에이블리 영상 찍으면서 요거를 입었었어요. 뭐 괜찮아요. 전체적으로 이제 시스루고, 그리고 이렇게 소매 요거 이렇게 이렇게 끼는 그 부분에서 이제 또 약간 이제 디자인 포인트가 있잖아요. 내 기억으로는 이 쉬폰이 이렇게 스트레칭 되는 소재가 아니기 때문에 하여튼 요걸 낑길려면 여기가 아무튼 요걸 끼면 여기가 낑겼나 그랬었던 것 같아. 자, 기본적으로 여러분들 많이 이용하는 더블유 컨셉, 이십구 센티미터 이런 플랫폼에서도 저희가 봤어요. 여기는 근데 가격대가 쇼핑몰보다는 조금 있는데 이제 세일했을 때 삼만 원대로 떨어지는 애들, 거기까지 이제 우리가 넣습니다. 이건 뭐야? 삼만 육천, 오, 팔십 퍼센트 세일이네. 아까 왜 요런 스타일이었는데 쇼핑몰에서 조금 디테일 아쉽다 하는 거 있었잖아요. 요런 스타일 찾는 분들은 요걸로 대체해도 되겠다. 음. 이거는 요 셔링 요 부분이 전체적으로 옷이 약간 짤뚱하게 딸려 올라간 듯한 느낌이 있어. 요거는 아웃. 요것도 그냥 심플하게 많이 찾는 듯한데 이게 보니까 니트 소재네요. 기장감이나 이런 실루엣이나 이런 것들이 약간 이 맛도 저 맛도 아닌 것 같다. 그냥 반팔 가디건 좀 늘려놓은 듯한 <laughs> 느낌인데. 요 또 이천 년대 패션 또 우리 즐기는 우리 동생들 이런 것도 엄청 좋아할 텐데 에이치앤엠에서 내가 한 만 칠천 원 정도에 띄울 수 있을 것 같아. <laughs> 더블유 컨셉은 가격대들이 기본적으로 있어서 그런지 몇 개 삼만 원대로 찾을 거 몇 개 없다. 요거는 아웃할게요. 끈이 짧고 암홀이 좁잖아요. 그래서 뭔가 이렇게 짤뚱하게 이렇게 기어 올라간 것 같아. 그래서 전체적으로 이렇게 매력 있어 보이지가 않아요. 요거 삼만 원대로 떨어져도 그냥 별 매력이 없다. 얘도 패스. 요런 미니 원피스는 어머 얘는 또 세일해가지고 이만 원까지 내려갔네. 나쁘지 않다. 요거 요런 요렇게 뭐 이렇게 귀엽게 입을 우리 어린 친구들 사서 뭐 많이 입기 괜찮겠어요. 나중에 뭐 라이더 자켓 같은 거 같이 입어도 되고. 자, 요런 심플한 원피스가 의외로 또 사기가 쉽지 않아요. 어디 봅시다. 요거 밑에는 스트링으로 이렇게 있는 거고, 팔 워머랑 요렇게 또 힙하게 딱 이렇게 하고 워커 신고 이런 친구들이 좋아하겠구만. 그게 퀄리티가 이렇게 좋은 편은 아닌데 뭐 가격이 요 정도면 나쁘지는 않습니다. 그냥 뭐 그냥 딱 그 정도 다. 에이세컨즈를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이 체크 원피스는 라인이 좀 애매하다. 요거 여기 허리선의 위치랑 요 소매 처리된 요런 볼륨감이 가슴 좀 있으신 분들은 더 부해 보일 것 같고 살짝 애매해. 자, 요 셔츠 원피스, 이런 긴팔 셔츠 원피스도 있으면은 좋기는 해요. 요거는 사실 이 맛도 저 맛도 아니야. 약간 그냥 요 가격대에 사기 그냥 괜찮은 그냥 딱 요 정도 맛? <laughs> 요거는 일단 지금 당장 입기에는 좀 어렵고 가을 되면 입겠죠? 앞치마 두른 것처럼 랩 형태로 이렇게 한 겹 더 있는 요런 것 많이 나오는데, 요런 거는 뭐 소매를 걷거나 뭐 어떻게 하거나 약간 연출하기에 따라서 여지가 있어요. Not bad. 아일렛 롱 원피스 조금 더 이쁠 수 있을 것 같은데 뭐가, 뭐가 약간 이렇게 아쉬운 건 뭐지? 뭔가 조금 어딘가에 예뻐야 되는데 그냥 착해. 나쁘진 않은 것 같긴 한데 뭔가 아쉬운 요 이 퍼센트는 뭐지? 뭘까요? 자, 요 데님 원피스 심플하네요. 기본적으로 데님이 역시나 그냥 소재에서는 일단 실패는 없는 것 같다. 요래 저래 이용해서 뭐 이렇게 쓰기에는 뭐 나쁘진 않습니다. 또 세일할 때 사는 거니까. 요거는 요 넥라인이랑 요런 퍼프 소매 요런 요소들이 뭐 전체적으로 또 여러 체형 보완하기도 괜찮은데 차라리 소매가 조금 짧으면 어땠을까? 백 원 빠진 삼만 원이면 나쁘지 않아요. 블랙 슬리브 원피스 요거는 아웃할게요. 아무 매력이 없어. 그냥 어디 그냥 상설 매장에서 살려면 언제든 살 수 있을 것 같은 느낌이야. 몸판 이렇게 스모킹으로 처리돼 있고 이렇게 퍼프 소매 있고 이런 넥라인 이렇게 돼 있는 게 전체적으로 또 여러 체형 보완에 좋다고 계속 얘기하고 있죠? 마르신 분들도 요런 데 볼륨감 때문에 이제 커버가 되고, 통통 여리신 분들 당연히 여기 시원해 보이면서 뭐 괜찮아요. 원피스를 쫙 봤습니다. 어, 어떤 거는 제가 좀 약간 브랜드 쪽에 미안할 정도로 약간 이렇게 날리긴 했는데 지금 기준이 너무 높아서 그래요. 왜냐면 싸고 예쁜 건 많아요. 근데 싸고 예쁘면서 안 싸 보이는 것까지 기준을 두다 보니까 제가 좀 약간 야박하게 하긴 했습니다. 저희 이 중에서 정말 내 돈 주고 살 거 뭐냐 물어보신다면 저희가 지금 몇 개는 아예 주문을 할게요. 나중에 이제 원피스 하울로 보여드리면서, 또 왜냐면 온라인으로 볼 때랑 실물로 봤을 때 그리고 입었을 때 다를 수 있잖아요. 오늘 도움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 안녕.